성경에 나오는 가나안 최초의 남북전쟁에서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돌아왔습니다. 오 개국 연합국이 이렇게 이기지 못했던, 패전했던 전쟁을 아브라함 한 사람이 자기 집에서 기른 사병 삼백십팔 명 데리고 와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소돔 왕과 멜기세덱이라는 왕이 영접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멜기세덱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처음 등장하는데요. 이 멜기세덱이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제가 이 조사해 보기로는 성경에 멜기세덱이 열세 번 나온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혹시 잘못 봤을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본문에 두 번 나오고요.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한 번 나옵니다. 거기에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하는 말씀 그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멜기세덱이 여기에 이렇게 본문에 두 번 나오고 시편 백십 편에 이렇게 한 번 나오고 히브리서에 오 장으로부터 칠 장까지 열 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에서 멜기세덱의 의미가 갑자기 강조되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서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제사장이시다. 예수님 그리스도의 삼중직이 뭐죠? 선지자, 제사장, 왕직 중에서 제사장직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은 레위 사람만이, 레위 계통의 후손만이 제사장이죠. 예수님이 제사장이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외에 예수님이 어떤 제사장인가? 이것을 강조하는 것이 히브리서예요. 그래서 히브리서는 예수님은 처음에 천사보다 높으시다. 그런 말씀이 일 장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어, 모세보다 높으시다. 모세는 종인데 예수님은 아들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고 아론보다 높으시다. 그리고 여호수아보다 높으시다. 여호수아는 안식을 온전히 주지 못했지만은 예수님은 여호수아가 못 준 안식을 주시는 분이시다. 히브리서가 점점 예수님의 이 제사장직을 강조하다가 드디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고, 이분은 단 한 번의 영단번의 제사로서 영원한 구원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시다. 이걸 강조를 해요. 오 장부터 강조하는데 오 장에 대해서 이 시편 백십 편 사 절 말씀을 인용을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 히브리서 오 장에 너희들이 이 멜기세덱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너희들이 듣는 것이 둔하기 때문에 해석조차 어렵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 말씀을, 이 하나님 말씀을 초보나 알고 아주 깊은 것은 모른다. 그래서 어, 이 어린아이들처럼 젖이나 먹고, 아까 우리 저 뭐야 교독문 방송할 때 그 에베소 사 장 십사 절 말씀하신 것 같아요. 어린아이처럼 그 사람의 계속 그 한산 유혹에 빠져서 모든 교훈의 풍조에 요동치 말라, 그런 말씀 아까 교독문에 읽으셨는데, 아니 교독문이 아니고 어, 이처음 기도 시작할 때 어, 그 읽었는데요. 이 히브리서에서 그 말씀, 그 말씀합니다. 그들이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먹지 못할 어린아이들이다. 하나님 말씀 초보가 되었다. 그래서 너희들이 때가 오래므로 마땅히 선쟁이 되어야 할 건데 아직도 하나님 말씀 초보에 대해서 가르침 받아야 할 어린이 수준에 불과하다. 그래서 이 귀한, 이 깊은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하면서 멜기세덱이가 쭉 나와요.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제사장이 아닌데 우리가 그, 어, 그 이스라엘 역대서에 보면은 그 역대 남왕조 유다왕 십 대 왕이 웃시야 왕이죠. 웃시야 왕이 하나님 잘 섬겼어요. 그래서 나라가 굉장히 부강했어요. 농사도 장려하고 여러 성을 막 쌓고 무기도 많이 쌓고 함부로 누가 쳐들어오지 못하고 돌을 쏘는 기계도 만들어서 막 돌을 막 발사하고, 그때는 폭탄은 없었지만은 그렇게 하고, 에, 그래서 나라가 부강해지니까 이 웃시야 왕이 마음이 교만해져요. 교만해져가지고 자기가 친히 성전에 들어가서 이 분향을 합니다. 향을 피우니까 그때 그 제사장이 굉장히 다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사장 이 아사랴인데, 아사랴가 아주 강한 군사 팔십 명을 데리고 와서 왕을 딱 가로막아요. 왕이여, 이 분향하는 일이 아론의 후예들 제사장이 할 일이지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이 일을 통해서 영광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하니까 그 왕이 어떻게 해요? 왕이 격노를 하죠. 누구처럼? 격노를 하는 순간에 갑자기 얼굴에 문둥병이 확 피어나는 거예요. 문둥병이 피어나니까 사람들이 쫓아내고 자기도 깜짝 놀라가지고 스스로 나오죠. 그래서 죽을 때까지 별궁에 거처하고 그 아들이 이제 그 뭐야 아들이 대신 통치를 하죠. 그래서 도대체 이스라엘 이 히브리서니까 히브리인들에게 보낸 편지인데, 히브리인들 생각에 예수님이 어느 어느 계파죠? 어느 무슨 족속이죠? 예? 유다 유다 족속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제사장이다 그러니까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게요. 도대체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히브리 그러면서 그 저 육 장에 받아서 그런 말을 하죠. 너희들이 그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그리고 세례, 안수, 그리고 부활, 심판, 그 다 그리스도의 초보, 그리스도교의 초보다. 그 초보를 떠나서 좀 더 깊은 심오한 신앙으로 들어가야 할 것이다 하면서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증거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좀 다른 이야기 같지만 중세시대 우리 기독교 교회사의 중세시대에 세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그 세 가지 문제점이 뭐냐면 첫째는 십자군이고요. 십자군 전쟁 아시죠? 아, 그때 당시 중세시대는 교회가 정치적인 일을, 일을 하고 이 정치권에서는 교회에 대한 일을 오히려 교리에 대한 문제는 정치권에서 이 해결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어, 이 소위 그 팍스 로마니, 로마니즘, 즉 로마, 로마가 여러 나라를 정복했잖아요. 로마가 평화스러워야 돼요. 그런데 로마가 평화스럽지 못한 일이 왜 생기냐면은 종교 때문에 생겨요. 이단들 때문에 생겨요. 그때 기독론에 대해서 삼위일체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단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라가 어지럽기 때문에 나라 정부가 교회에 대한 문제를 처리를 해요. 그래서 많이 죽이고 그랬어요. 그리고 어, 교회는 엉뚱하게 십자군 전쟁을 벌였죠. 아주 비참한 전쟁, 팔 차까지 가다 비참하게 끝났어요. 왜? 이게 이것이 문제고, 두 번째는 수도원 제도였어요. 두 번째 문제가, 여러분 수도원이 왜 생겨났습니까? 그 로마교 천주교가 그런 말을 그렇게 가르쳤어요. 여러분 그 고린도전서 보면은 바울이 사도 말이 그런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이 되죠. 처녀가 시집가는 문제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것은 주께로 받은 교훈이 아니다. 근데 내가 준 권고다. 이런 식으로 말해요. 그래서 성경에 교훈이 있고 이 하나님 계명이 있고 권고가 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신자고 이 권고까지 지키는 사람은 성자다 이거예요. 그 성자가 되기 위해서 수도원이 생긴 거예요, 한마디로. 이게 중세 교회사의 실패작이에요. 예, 수도원이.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스콜라주의. 스콜라 학파. 스콜라 학파는 뭐냐면 여러분 그 에스라 느헤미야 잘 아시죠? 에스라 느헤미야 때 뭐 했어요? 가서 성전 벽을 건축하고 성 문짝을 달고 성전을 재건했죠. 그리고 뭘 했습니까? 에스라가 제사장 겸 학사, 학사죠. 학사 겸 제사장이죠. 왕의 총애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율법을 가르치죠. 율법을 가르치고 이제 이방 여인들 그 아내로 삼은 사람 다 내쫓고 이름까지 다 기록하고 그랬죠. 그러니까 율법을 잘 가르치는데 스콜라주의가 여기서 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율법에 대해서 그, 그, 뭐 어학적으로 잘 가르쳤겠죠. 뭐 히브리어가 어떤 히브리 뭐 그런 거 안 따졌겠지만 하여튼 율법을 세밀하게 가르쳤는데 율법의 핵심이 뭐예요?
성경의 핵심이 뭐겠어요? 메시아에 대한 걸 안 가르치는 거예요. 메시아. 그래서 이 스콜라 학파라는 게 그게 문제로 지적이 되는 거예요. 기독교의 핵심인 그리스도를 안 가르치고 율법, 조항 뭐 이렇게 어떤 뭐, 어, 교리 이런 거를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너희들이 어? 회개, 신앙, 세례, 안수, 부활, 심판 이게 다 그리스도의 초보라 이거예요. 그의 그리스도를 모른다. 근데 그리스도가 제사장인데 이 히브리서는 그 대제 영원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너희들이 아직 이것을 모른다. 그래서 초보에 머물러 있다. 어린아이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멜기세덱이 과연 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typology, 즉 모형, 모형이죠. 모형이고 예표인가. 모형이라 모형과 상징은 달라요. 상징은 그냥 그걸 의미하는 것이고 모형은 역사적인 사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모형이라고, 타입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왜 그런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잠깐 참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증거하실 때 성령께서 임하셔서 큰 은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욥기 삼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사람의 귀를 여시고 인치듯 교훈하시나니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제가 욥기서를 읽어보니까 여러분 성령께서 오늘 우리 귀를 열어주셔서 인치듯 이 말씀 교훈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 사람의 꾀를 버리고 교만을 다 버리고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째로 그 이름입니다. 이름의, 이름이 뭐죠? 멜기세덱이죠. 이 멜기란 말은 멜레크에서 온 말인데 히브리어 멜레크 왕이란 뜻이에요. 세덱, 세덱은 체데크, 체데크인데 이것은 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왕인데 무슨 왕이냐? 의의 왕이라는 뜻이요. 그리고 아, 여기 본문에도 어디 왕이라 그랬죠? 여기 십팔 절에 살렘 왕이죠. 살렘은 뭐예요? 살렘은 살렘이 무슨 뜻이에요? 모르겠어요. 살롬은 아시겠죠? 살롬. 히브리어는 뭐, 아, 그 모음이 없어요. 바울 그 이게 없어요. 그래서 자음은 있고 모음이 없어요. 근데 이걸 모음을 잘 붙이면 살렘이 뭐가 되겠어요? 살롬이 되죠? 그럼 뭐예요, 살롬이? 예, 평화, 평강이죠. 그래서 평화의 왕이라고, 평강의 왕이시라고요. 그래서 이름이 또 이, 이, 이 사람 누구냐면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지극히 높으신 뭐예요? 오늘 본문의 십팔 절, 십팔 절에
하나님의 제사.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요. 그랬어요. 근데 그 살렘이 지금 예루살렘이겠죠. 그때 이방 땅이에요, 아니에요?
어디요? 그 살렘, 예루살렘에는 여부스 민족이 살아가지고 정복을 못했어요. 다윗 때 정복을 간신히 하죠. 다윗 때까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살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인데 그때 이방 땅에 제사장이 있었다. 그 신비, 신비, 신비스럽죠? 그것도 어떻게 이방 땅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 있었을까 그 말이요. 이것도 신비스러워요. 근데 그 어떤 학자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사람이 어, 노아였다 한 사람도 있고 그 사람이 그 저 욥이었다 그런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확실치 않아요. 그냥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었을 것이다. 막 그런 사람이 그렇게 위대한 존재가 왕이면서도 제사장 겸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 분이었다 그 말입니다. 근데 이 이름이 벌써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해요. 예수님은 의의 왕이시고 그리고 어, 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보내신 제사장이고 그리고 평화의 왕이십니다. 어, 여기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을 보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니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했습니다. 이렇게 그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존재의 영원성, 이것이 메시아의 상징이에요. 첫 번째는 이름이 그렇고 메시아를 상징하고, 두 번째는 그 존재의 영원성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칠 장, 어, 삼, 우리 히브리서 칠 장 어, 일 절로 삼 절까지 한번 다 봉독해 보실까요? 이게 나왔죠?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임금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지라. 아브라함이 일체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번역한 즉 첫째 의의 왕이요 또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비도 없고 어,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어, 히브리서 칠 장 삼 절에 그런 말씀이 있는데 저도 이 처음에 이 말씀을 읽을 때 이상하다. 성경이 히브리서 이 저자가 누군지 모른다 그래요. 근데 보통 아, 바울이 썼을 것이다. 근데 어, 이 정답은 아무도 모른다. 하나님밖에 모른다 해요. 그런데 이 저 거기에서 제가 이걸 읽을 때 제 생각이에요. 성경이 이 히브리서가 좀 너무 과장을 했다. 왜냐하면 여기 창세기 십사 장에 뭐 그 멜기세덱 이야기를 할 때 뭐 아버지 어머니 그런 얘기 안 했잖아요.
그런 얘기 안 하고 도란히 써놨잖아요. 그것을 너무 과장을 했지 않는가? 그래서 뭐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 끝도 없다. 이렇게 과장을 했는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 시편 백십 편 사 절 말씀 읽고는 그게 아니겠지 하는 생각도 고쳐지더라고요. 아, 이 시편 백사 절에 이렇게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하고 다윗이 예언을 이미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보통 이름이 아니구나. 이 보통 역사가 아니구나. 히브리서는 그래서 이 창세기는 그냥, 그냥 이름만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생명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한 왕이다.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멜기세덱이 그런 사람은 아니겠죠. 성경 기록이 그렇게 되는 거 보니까 그런 의미가 있다. 그런 말씀 아니겠어요? 과연 우리 예수님은 영원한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라 그렇습니다. 그리고 방금 우리가 읽은 이사야 구 장에도 영원한 어, 영, 어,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영존하신 아버지라고 평강왕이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우리 예수님의 영원성을 말씀하고 있는 데서 예수님의 예표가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현직입니까 아닙니까? 예수님 제사장인데 현직이에요? 아니에요? 예수님 은퇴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한번 보십니다. 여기 나옵니까? 아, 예수는 다 같이요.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 직분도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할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clears throat> 예수님 현직이에요? 아니에요? 왜 현직입니까? 안 죽었으니까, 살아계시니까 현직이라는 거예요. 모세도 언제까지 그 직분 했죠? 모세도 언제까지 그 백성의 리더가 됐죠? 죽을 때까지. 아론도 죽어서 옷을 벗겼죠. 죽을 때. 그때까지 현직이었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 예표였어요. 예수님은 영원한 현직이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기도하시는 영원한 중보자. 지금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 무엇을 가지고 왔죠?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맞으러 올 때 뭐 가지고 왔나요? 빈손 들고 왔어요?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어, 이, 이 떡과 포도주는 아마 단순한 음식, 음식이고 음료였겠죠. 그래서 이걸, 이것으로 육체적인 힘을 주고 피곤한 사람을 어, 갈아목을 축이게 했겠죠. 우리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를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예수님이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주셨죠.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로 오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하였습니다. 우리 예수님 자기 살과 피로서 떡과 포도주를 대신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그것으로서 성찬 예식을 제정하셨죠. 성찬 예식은 무엇으로 합니까? 떡과 포도주로 하지요. 이 떡과 포도주도 요즘 또 그런 논의가 있어요. 우리 노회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떡을 가지고 이렇게 할 때 우리 뭐, 무엇으로 하죠? 떡 대신에 빵으로 하죠. 빵에 그 저 뭐야 그 뭡니까? 그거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누룩. 빵에 누룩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누룩 들었다고 그걸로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뭐 천주교까지 찾아가가지고 그쪽 떡은 안 들었대요. 그걸 또 찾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것도 아르미니안 교파, 교파하고 그 로마교 천주교 교파하고 좀 틀려요. 아르미니안 교파는 이 그 누룩을 넣는 빵을 쓸 거냐 말 거냐. 그 아르미니안 쪽은 써도 좋다. 로마 쪽은 안 된다. 그리고 포도주도 물을 섞을 것이냐 말 것이냐. 아르, 아르미니안 쪽에서는 물을 섞어도 좋다. 로마교는 안 된다. 아, 그래서 이, 이 포도주 어, 그 성도들에게 안 줘요. 천주교는 자기 신부들만 먹죠. 근데 우리 개혁 측은 어떻게 했느냐? 이것은 하나의 상징이고 하나의 인이다. 상징과 인에 불과하지 그 음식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다. 그래서 심지어 과일로 한 적도 있었다고 해요. 과일로. 저는 못 봤습니다만은. 그래서 그런 걸 안 따진다 이 말이에요. 상징이고 의미이고 하나의 인치심이지, 예, 그, 예, 그 꼭 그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해서 자기 살과 피, 즉 자기 죽음으로써 우리 생명을 대신해서 주신 분이십니다. 그 상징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축복을 했죠. 십구 절 다가 봉독해 보십니다. 십사 장 십구 절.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하고 축복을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일 절 오십삼 절에 예수께서 저희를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저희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저희를 떠나 하늘로 올리우시니 저희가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축복을 받으면 기쁨이 충만하고 감사가 넘쳐서 찬송이 나오고 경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린 그런 자세로 우리 주님 축복을 받고 지금 우리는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메시아의 상징이 됐고, 마지막으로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으로부터 뭘 받았습니까? 뭘 받았어요? 십일조를 받았죠. 십일조를 어, 아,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 줄 때 율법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율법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율법은 언제 줬죠? 모세가 출애굽기에 시내산에서 주었죠. 아브라함이 모세보다 선조예요? 아니면 그저 후손이에요? 예, 선조죠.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 먼저 족보에 따지면 이십 대예요. 아담으로부터. 모세는 쫙 후대죠. 레위 후손이니까. 그래서 그러죠. 그러니까 그때 율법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율법이 없었는데 그때 십일조를 했으면 이 십일조는 율법 때문에 줬을까요? 아니면 도덕성 때문에 줬을까요? 하나의 존경심으로, 에? 감사의 예표로. 근데 율법은 세 가지예요. 하나는 의식법, 하나의 그 세레모니란 말이에요. 의식, ritual. 두 번째는 이 시민법, 민법. 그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하는 게. 그리고 하나는 도덕법이에요. 근데 이 의식법은 십자가로 완성이 되고, 시민법은 교회법으로 완성이 되고, 그래서 안 지켜요. 그렇게 안 지켜. 눈은 눈으로, 눈 뺐다고 눈을 뺀다고 해서 내가, 어? 뭐 이 대가 뭐 있어요? 내 눈 뺐는데 저 사람 눈 뺐다고 이, 뭐 일 대가 뭐 있어요? 거기에 준해서 합당하게 처리하는 뜻이죠. 그리고 나머지가 도덕법이에요. 도덕법은 영구불폐. 하나님의 권성의 표현이기 때문에 영구불폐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계명은, 십일조는 어디에 속합니까? 그것은 도덕법에 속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두 이십삼에 이십삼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을 책망하실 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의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려뒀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십일조 하라는 뜻이에요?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의와 인과 신도 행하고 십일조도 행하라. 버리지면 안 된다 뜻이에요. 근데 요즘 우리 교회에서 십일조는 율법이기 때문에 지키지 마라 하고 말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내가 십일조 도둑질한 누명을 벗겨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십일조는 율법이기 때문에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그랬어요. 우리 개혁교회도요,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신복음주의라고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개혁주의도 그 청교도적 개혁주의냐 아니면 이 신복음적 개혁주의냐 좀 달라요. 신복음적 개혁주의에서 십일조는 율법이기 때문에 지킬 필요가 없다 그래요. 근데 제가 뭐, 제가 신문에다 이걸 한번 내가 칼럼을 썼어요. 십일조는 율법인데 그래서 지켜야 한다. 왜? 도덕법이기 때문에 지켜야 한다. 아브라함은 도덕적인 개념으로 지켰지 어떤 율법 때문에 한 것이 아니고, 야곱도 십일조를 맹세했죠. 그, 그 루스 벌판에서 그랬죠. 하나님 나 지켜주시면 반드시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했습니다. 자, 해 일어나고 여러분들 부모님들에게 부모님을 공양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십일조가 중요합니까?
십일.
어느 게 중요해요? 십일조가 중요합니까? 근데 여러분들 소득이 없으면 부모님 공양을 해요, 안 해요? 소득이 없는데. 소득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소득이 없으면 돈을 빌려서라도 부모 공양을 해야 되겠죠? 십일조는 소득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아래.
안, 못하는 거예요. 이게 십일조는 소득의 십일조지요. 부모는 소득이 없어도 해야 돼요. 돈 빌려서라도, 빚져서라도. 그러죠? 어느 것이 중요합니까? 그래서 성경을 보면 제가 그 칼럼 쓸 때 그걸 했는데 십일조가, 십일조가 잘 됐을 때 의와 인과 신이 잘 지켜졌어요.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것은, 봉양, 부모님 봉양하는 것은 거기 의와 인과 신이 있어요, 없어요? 부모님께 효도하는 건 의고, 어? 자식들에 대한 믿음이고, 그것이 인이죠. 그래서 십일조와 이, 이 의와 인과 신이 연결이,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성경을 잘 연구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십일조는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요즘 새로 신학 배워가지고 외국에서 박사학위 받아온 새로운 신학 박사들이 십일조 하지 마라, 율법이고 하지 마라. 듣기 좋겠죠? 듣기는 좋아. 근데 폐 일어나고 신학 박사가 훌륭합니까? 예수님이 훌륭합니까?
예수님.
우리가 신학 박사를 믿어요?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
그 누구 말을 들어야 되겠어요?
예수님.
의와 인과 신도 버리지 말고 그것도 행하고 십일조도 버리지 마라. 그것도 지켜라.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님 말씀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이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 예표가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칠 장 사 절을 또 한번 보십니다. 마지막에요. 자, 히브리서 칠 장 사 절.
이 사람이 어떻게 높은 것을 생각하라. 조상 아브라함이 모양을 좋은 것으로 십분의 일을 저에게
십분의 일을 받을 정도로 이 사람은 어떻게 높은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모든 레위인들이 아브라함의 어, 그, 그 허리 속에서 함께 십일조 바쳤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높아요, 안 높아요? 자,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보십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어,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신 자라. 저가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위하고 단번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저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하셨습니다. 우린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한 번 제사 드림으로 영단번, once for all, 한 번 제사 드림으로 영원한 효과를 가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구원을 단번에 완성시키신 최고의 대제사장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현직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구원이 보장된 분인, 분인 줄 알고 이 복을 영원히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